그 월급에 잠이 와?
안녕하세요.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창구입니다.
아, 우리 사부님 반갑습니다. 요즘 뭐 잘 지내시고 있으십니까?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시는 일은 잘 되시고요.
예.
<laughs> 아시다시피 우리 사부님 그 경제가회가 저희 머니스토리TV 하나의 캐스트로서 굳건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많이들도 문의 오시고 또 실제로 우리 사부님은 그 필드에서도 이 경제가회를 주제로 돈을 벌고 계시죠.
<laughs> 예.
<laughs> 예, 그래서 방송 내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어떤 일반인들이 경제에 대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이해할 수 있게 이런 컨텐츠를 좀 제공하고 과외 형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지난 시간이어서 오늘은 이 자산 관리와 주식 투자, 이게 독인가 약인가 라는 주제로 방송을 할 건데, 뭐 주식 관련된, 굳이 주식 투자가 아니더라도 뭐 주식 관련된 상품들이 현재로서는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처럼 환경 자체가 많이 바뀌었고, 그로 인해서 과거보다는 관심도가 많이 높아진 것 같은데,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시장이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개인들이 좀 참여도가 많이 높아진 것 같은데, 분명히 그 중에서 돈을 따시는 분도 있겠지만 돈을 잃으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또 주식 투자하시면 막연하게 집안이 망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신데, 그런 부분도 관련돼서 오늘 이게 독인지 약인지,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한번 주식 투자를 현명하게 해볼 수 있을지, 또 자산 관리와 어떻게 주식 투자 연관이 되는지, 이런 부분도 관련돼서 우리 사부님 모시고 귀한 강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좀 어떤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실 예정이신가요?
예.
네.
자산관리 관점에서 주식 투자는 예, 뭉치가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이 주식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하는 거를 뭐 저 역시도 한 30여 년 동안 주식 투자를 뭐 직접 간접적으로 투자도 해보고 그리고 자산 관리를 조언하는 그런 일을 하면서도 많은 고객들이 주식이 독이 되는 경우도 봤고 약이 되는 경우도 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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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한 30여 년 동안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부터 한 3회 정도 이렇게 시리즈로 해서 자산관리와 주식 투자 어떻게 하면은 독이 아니라 약으로 활용할 것인가 라고 하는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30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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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학 들어가자마자 그때부터 이제 주식 투자를 아주 소액으로 시작을 해서 중간에 한 3년 동안 군대 간 기간 빼고 뭐 거의 주식시장에 발을 담그고 있었죠.
그 내공이 장난 아니시겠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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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30년 동안 그 하나 팔기도 쉽지 않은데, 아, 그 내공 대단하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어서 해주시죠.
예, 예, 한 3회에 걸쳐서 연재해서 이 말씀드릴 결론적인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절제할 수 없는 사람에게 주식 투자는 독이 되고 절제할 수 있는 사람에게 주식 투자는 약이 된다.
음, 음,
주식 투자의 알파와 오메가는 바로 절제다 라고 하는 결론적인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준비한 내용을 하나하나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그러면 오늘 내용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시나 이 질문을 먼저 한번 드릴게요.
음,
우리 뭉치께서는 어떤 꿈을 꾸고 계시죠?
음, 네네. 저요. 아, 꿈 좋죠. 일단은 제 꿈은 우리 그 월급에 또 잠이 오게 하는 우리 청취자분들, 예, 그런 좀 가치지향적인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laughs> 그 방송적인가?
<laughs> 예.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 돈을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이제 꿈 이야기를 좀 이제 이 말씀을 좀 드린 거는요.
음, 네.
CFP로서 자산관리사로서 저의 꿈은 어떤가?
네. 음,
저는 이런 꿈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고객에게 존경받고 가족에게 행복을 주는 자산관리사.
음, 이게 우리 머니스토리 TV잖아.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자산관리사로서 전문성과 윤리성을 지속적으로 쌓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가족에게만 행복을 주려고 하면은 고객에게 피해를 끼치는 그런 자산관리사가 될 수도 있고요.
음. 그렇지.
고객에게 존경만 받다 보면은 또 가족에게 불행을 줄 수도 있거든요.
음. 어떤 의미죠? 조금 더 풀어서 해주시죠. 이해가 안 돼요.
예, 예.
어떤 케이스가 있지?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적절한 자산관리사로서의 전문성과 윤리성, 특히 이제 윤리성이라고 하는 관점을 굉장히 저는 이 가치를 많이 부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음, 음, 음,
이런 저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요,
네네.
슬프지만 현실은 돈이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죠.
예.
음,
지출을 감당하고도 남을 만한 안정적인 수입원이 있어야 자산을 축적을 하고 그 축적된 자산을 기반으로 해서 꿈을 이룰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소득과 관리할 자산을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음,
우리가 이렇게 그 안정적인 소득과 관리할 수 있는 자산이 일평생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돈은 한정돼 있는 기간 동안만 벌 수 있더라.
네네.
이거를 1985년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던 프랑코 모딜리아니가 라이프 사이클을 그렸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띄워 올린 이 슬라이드를 좀 잠깐 보시면요.
네.
이 파란 선 곡선이 지출 곡선이고요.
네.
주황색의 점선이 수익 곡선인데 지출 곡선은 실선으로 돼 있는 것처럼 지출은 이미 확정이 돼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돈을 써야 될 그런 이벤트들이 나이를 먹음에 따라서 확정이 돼 있는데, 실선으로 돼 있는 수익 곡선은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중간에 실업할 수도 있고 이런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수입은 실선으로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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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내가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한다. 그것도 요즘은 참 쉽지 않지만 그런다고 하더라도 일정한 기간 동안은 수입이 지출보다 많지만 일정한 기간을 넘어서면은 수입이 지출보다 훨씬 적거든요.
음, 음, 음,
이게 이제 프랑코 모딜리아니가 이야기를 한 게 일정한 기간 전까지는 어떻게든지 간에 우리가 저축을 해서 자산을 어느 정도 축적을 해놔야지, 그래야지 우리가 지출이 더 많은 시기에 이 축적을 해놨던 자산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지.
이걸 우리가 이제 큰 관점에서 보면은 pay go의 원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네.
쓰려고 하면은, go 하려고 하면, 쓰려고 하면은 수입의 범위 내에서 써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음,
이거를 인생 전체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고, 은행 같은 경우에는 하루하루를 마감을 하죠. 여기서도 pay go의 원칙이 적용이 되고, 우리 개인들의 경우에도 한 달, 1년, 일평생 기간 동안에 이 pay go의 원칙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일하는 시기, working year, 그러니까 이 일하는 기간 동안에 소득을 창출해서 근검 절약해서 저축과 투자를 해놔야지, 그래야지 은퇴하는 기간 동안에 수입을 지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pay go의 원칙에 일하는 시기에 우리가 능동적으로 삶을 살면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젊은 기간 동안에 부를 축적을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휴식기에 그동안 노력해왔던 본인의 노고를 축복받고 타인에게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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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타인에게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는 게 바로 각자의 꿈을 이루는 과정이고 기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네.
예, 그래서 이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돈은 일평생 벌 수 있는 게 아니고 일정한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과연 부라고 하는 거는 뭐냐?
음,
우리가 부의 공식을 간략하게 표시하면은 W는 I-E 곱하기 1 플러스 R의 N승이다.
음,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음. 아, 이 공식 보면 머리가 아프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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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 공식을 제가 이제 간단히 한번 풀어드려 보면은, 우리가 일하는 기간 동안에 부를 늘리기 위해서는 소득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되고, 예, 그리고 지출을 최대한 또 줄여야 되겠죠.
음, 음. 아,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이 소득에서 지출을 뺀 자산을 가지고 운영을 해서 수익률을 끌어올려야 되겠죠.
네. 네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운영하는 기간을 짧은 기간이 아니라 좀 긴 기간으로 늘려야 되겠죠.
음, 음,
여기에서 이제 부의 공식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사업가들은 소득 증대에 힘을 써야 될 거고요.
음.
그러니까 사업가들은 지출을 줄이는 것보다는 소득을 늘리는데 집중을 해야 될 거고, 급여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소득을 올리는 거, 이거는 참 쉽지 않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지출을 축소하는데 힘을 쓰는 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이 공식이 W는 I-2 곱하기 1 플러스 R에서 좀 풀어서 해석해 주셨는데, 굉장히 이 자산을 증식시키는 이 원리, 원칙이 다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청취하시는 분들은 눈이 안 보이시니까 좀 헷갈리시겠는데, 되도록이면 동영상 파일을 보시면 좀 효율적인 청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를 우리가 이제 증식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소득과 소득을 늘리고 지출을 줄이는 이런 노력들이 필요한데, 결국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소득원을 다양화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음,
그 다양한 소득원 중에서도 황금알을 낳는 거위, 바로 주식 투자를 제대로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음, 음,
저는 이제 대학교 다닐 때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을 해서 한 30여 년 동안 주식 투자에 이 발을 담그고 있는데, 그동안 뭐 크게 따보기도 하고 크게 잃어보기도 하면서 왜 주식 투자를 떠나지 못하고 있느냐, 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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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이 첫 번째는 저는 그 부에 대한 열망이 꽤 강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 아버님께서는 그 이 말단 공무원으로 저희가 오형제가 있는데 오형제들을 대학교까지 공부시키시느라고 어렸을 때부터 좀 이제 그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한 이렇게 삶을 살면서 대학교 다니면서 나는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는 않다.
네. 음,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부를 좀 증식시킬 것인가.
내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고 주식이 자본주의를 대표하는 그런 자산이니까 주식 투자를 통해서 부의 열망을 채워보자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쭉 이제 느낀 건데요.
음,
주식 투자가 굉장히 아주 재미있는 게임이더라고요.
음,
그 게임에서 특히 내가 생각했던 그런 시나리오대로 진행이 돼서 내가 투자한 종목이 수익을 얻었을 때는 굉장히 희열을 느끼는 그런 아주 재미있는 게임이더라라는 생각이 또 예, 들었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하면서 그 지적인 그런 호기심, 지적인 그런 갈증들을 굉장히 이제 많이 채워갈 수 있었는데요. 어떤 글로벌 경제의 전체적인 판을 읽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 판 하에서 어떤 업종이 수혜를 볼 것인가 이거를 또 고민을 해보고 그 업종 중에서 어떤 종목이 수혜를 볼 것인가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과정이 지적인 호기심들을 많이 채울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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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소득원을 다양화시켜서 황금알을 낳는 거위, 주식 투자를 제대로 해보자 라는 내용이 한 세 차례에 걸쳐서 말씀드릴 그런 내용 중에서 첫 번째 오늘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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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우리 청취자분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예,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런 안정적인 소득원을 하나 필요하다. 그런 게 하나의 주식 투자로서 우리 사부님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굉장히 와닿습니다. 샐러리맨들이 당연하죠. 그 넣을 구멍이 돈 넣을 구멍이 다양하니까 소득원을 다양화시키는 걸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또 소득원이 될 수 있는 게 또 주식 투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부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저희 방송이 과거에는 그 강의안을 띄우고 강의 형식으로 진행되는 녹음은 그 동영상 파일을 저희가 올려드렸는데, 팟빵 정책 변화로 인해서 동영상을 올리는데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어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겠냐라고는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방송 유튜브에 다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그 청취하시는 분들은 좀 강의안을 보시면서 효율적인 청취가 하시고 싶으시다면 저희 머니스토리.tv, 따따따.머니스토리.tv 들어오시면 저희 방송했던 컨텐츠들이 동영상으로 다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시청하시면 조금 더 청취하시는데 도움을 주실 것 같습니다.
예, 수고를 했습니다. 좀 쉬었다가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